주목할 만한 일상. 프레드릭 비크너, 비아토르, 2017. 나는 이런저런 식으로 늘 자신과 전쟁합니다. 그 중에는 마귀를 때려 눕히기 위해, 용을 죽이기 위해, 귀신을 물리치기 위해 반드시 싸워야 할 싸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외에 내가 나와 싸우는 싸움은 사실 싸울 가치가 전혀 없는 싸움입니다. 실제의 나보다 더 큰 존재가 되려는, 실제 내가 할 수 있는 일보다 더 많은 것을 하려는 싸움이지요. 자신에게 자비를 베푸십시오. 자신과 너무 많이 싸우지 마십시오. 내가 나에게 요구하는 것, 이런 사람이 되라, 혹은 이런 행동을 하라고 자신을 몰아붙이는 것, 내가 나의 등에 총구를 들이대며 강요하는 행동은 사실 이 시점에서 꼭 해야 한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하루를 정리할 때는 그날 내가 어떤 전쟁에 휘말렸는지 돌아보십시오. 그 전쟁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평화를 추구하는 몸짓에 관해서도 생각해 보지요. 공격적이고 방어적인 행동, 저격행위, 게릴라 전투의 대안으로서의 화평입니다. 그게 사실이라는 거 재수씨도 알지요? 그 말 한마디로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재수씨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눈물은 아마 내 눈에서도 쏟아졌던 것 같습니다. 갈등의 층 이면에서 진실이 발화했으니까요. 나는 재수씨를 아꼈고 아끼고자 했고 그래서 그 사실을 재수씨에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재수씨와의 관계를 변화시켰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거미줄에 손을 대면 거미줄 맨 끝부분에서도 떨림이 감지되는 것처럼 이 변화의 파문이 번져가고 잔물결이 일어나서 다른 모든 관계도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전에 나를 화나게 하곤 했던 행동을 재수씨가 또 하면 그래, 저게 재수씨다운 거지. 어쩌면 나도 재수씨를 화나게 하고 있는지 몰라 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재수씨와의 사이에는 화평이 이루어졌습니다. 화평을 추구하자 화평이 찾아왔습니다. 이제 굶주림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세상 사람들이 겪는 말 그대로의 굶주림, 그리고 우리 자신이 겪는 문자적 또는 비유적 굶주림에 관해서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무엇에 굶주려 있습니까? 오늘 누군가가 나를 먹였습니까? 오늘 나는 누군가를 먹였습니까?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감춰진 허기가 있습니다. 우리 자신은 모르고 있지만 우리는 서로에 관해, 침묵에 관해, 아름다움에 관해, 거룩함에 관해, 하나님에 관해 굶주려 있습니다. 이는 누가 그것을 먹여주기 전에는 알아차리지 못하는 그런 종류의 굶주림입니다.
먹고 나서야 비로소 아이고 내가 이것에 굶주려 있었구나 하는 겁니다. 집 없는 상태에 관해 생각해 봅시다. 어딘가에서 집처럼 평안함을 느낀다는 것은 어딘가에서 마음이 화평하다는 뜻입니다. 인간 누구에게도 사실상 진정한 평안이 있을 수 없다는 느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모든 이에게 어느 정도 진정한 평안이 있기 전에는, 모든 이가 다 집을 갖기 전에는 누구에게도 진짜 집은 없습니다. 우리는 사랑 많으신 하나님께서 지으신 존재이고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실 때 서로 사랑하는 이들로 지으셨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않을 때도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고 애써 시선을 돌리다가 길거리에서 포대에 덮인 노숙자 시신을 본다 해도 그 타인은 우리의 일부입니다. 우리의 화평은 타인의 비화평으로 위협을 당합니다. 집 없는 사람이 많으면 천국은 우리의 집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의 곤궁함에 눈을 감아버리면 이들이 지구 이편 사람이든지 저편 사람이든지 혹은 내 집 지붕 아래 있는 사람이든지 우리가 이들의 필요에 눈을 감아버리면, 그리하여 우리 자신의 깊은 곤궁함에 눈을 감아버리면 우리는 사실 그 어디에서도 절대 편안할 수 없습니다. 예수께서 하신 가혹한 말씀, 우리가 많은 사람에 비해 상대적으로 부유하기 때문에 거의 언급되지 않는 한 가지 말씀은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실은 우리에게도 화가 있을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잊는다면, 그리고 우리 자신의 가난함, 우리 자신의 굶주림, 우리 자신의 집 없는 상태 등을 잊는다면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기도의 한 방식입니다. 하루를 돌아보면서 그날 뉴스를 생각해 보는 게 적어도 저에게는 효과가 있는 기도 방식입니다. 그날 어떤 일이 있었고 하나님은 무슨 말씀을 하셨는가, 그리고 그 답변을 경청하십시오. 세상의 벽 너머에 있는 슬픔만큼이나 통렬한 기쁨, 갑작스럽고 기쁜 반전이 일어나는 순간을 얼핏 볼 수 있습니다. 이웃집 양들에게 먹이를 주러 가서 구유 앞에 섰을 때처럼, 혹은 씨월드에 가서 평화로운 나라와 에덴을 보고 나와 아내와 딸의 눈에 눈물이 차올랐을 때처럼 말입니다. 걱정할 것 없습니다. 걱정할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많은 걸 알고 있고 아무 문제 없습니다. 모든 일이 다 잘 될 거야.
나는 예수를 부인하는 자들처럼 믿으며 영원히 사느니 예수께서 믿었듯 믿으며 영원히 죽겠습니다. 무거운 짐이라는 말이 생각났습니다. 나는 들 수 없을 만큼 무거운 짐이었고 살아있는 짐이기도 했습니다. 내 안에 생기가 다 빠져나가고 침대 매트리스가 나를 지탱해 주기라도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때 내 머리에 떠오른 이미지는 무엇이 되었든 거룩한 것이 우리를 지탱해주는 이미지였습니다. 나는 침대에 누워 내 체중을 거기다 실었고 모든 근육을 이완했습니다. 마치 그의 영원하신 팔에 안긴 느낌이었습니다. 기쁨은 이 느낌이 참임을 오장육부로 아는 것입니다. 거울을 통해 보는 것처럼 희미하게 볼지라도 전쟁과 화평, 굶주림과 오갈 데 없음, 여러 가지 일이 일어날지라도 그 느낌을 아는 것입니다. 기쁨이란 비록 잠시뿐일지라도 모든 일 아래 그의 영원하신 팔이 있음을 아는 것입니다.